문제입니다. 주영이네 반학생 스물다섯 명이 세 문제짜리 시험을 보고 시험 점수에 따른 학생 수를 표로 나타내었습니다. 일 번은 이십 점, 이 번은 삼십 점, 삼 번은 오십 점이에요. 자, 반평균 점수는 오십육 점이었을 때 이 번을 마친 학생이 열다섯 명이면 삼 번을 마친 학생은 몇 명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아요? 자, 봅시다. 자, 일단은 어, 스물다섯 명이 세 문제짜리 시험을 보고 나서 쭉쭉쭉 반평균이 얼마다? 오십육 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맞아요? 그렇다면 반, 반 점수를 보자고요. 반 점수의 총합. 얘는 얘를 지금 하나 전체 인원이 스물다섯 명이니까 이십오로 나누었을 때 값이 오십육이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오십육 곱하기 이십오 명을 해주게 된다면 반 점수의 총합은 바로 천사백 점이에요 라는 거를 먼저 구해줄 수가 있어요. 맞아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평균이 얼마라고 했냐면 평균이 오십육 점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 팔십 점 받은 인원을 갖다가 임의로 뭐 네모다라고 두도록 할게요. 영은 상관이 없는 게 우리가 총점을 구할 때 점수 곱하기 학생 수를 해주잖아. 근데 학생 수가 지금 저희 점수가 빵점이니까 학생 수가 몇 명이 온다 하더라도 요것의 점수는 그냥 영 점이 되겠죠. 그래서 무시해도 돼요. 그래서 이십 곱하기 일, 삼십 곱하기 일, 오십 곱하기 십일, 칠십 곱하기 사, 팔십 곱하기 네모, 백 곱하기 이 얘네들을 갖다 다 더해서 곱해서 더해준 값이 바로 천사백 점이 나와줘야 됩니다라는 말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십 곱하기 일을 하시게 된다면 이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오백오십 더하기 이백팔십 더하기 팔십 곱하기 네모 맞아요? 더하기 이백을 했더니 그 총점이 얼마더라? 천사백이 나와줘야 됩니다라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팔십 곱하기 네모는 이십, 삼십, 오백오십, 이백팔십, 이백 전부 다 더해주게 된, 더해줘서 이항을 시켜버리게 된다면 바로 삼백이십이 되네요. 자, 다 더해주면 천팔십이니까 빼줬을 때 삼백이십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이때 네모 값은 얼마? 바로 사가 된다 이거예요. 아, 따라서 팔십 점을 받은 학생은 몇 명이로구나? 네 명이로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전체가 스물다섯 명이라고 했잖아. 그럼 일, 일, 십일, 사, 사, 이 다 더해서 이십오에서 빼주게 된다면 빵점 맞은 친구가 두 명이 있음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쵸? 이렇게 우리가 각각의 인원수를 구해 주었어. 자, 이번에 두 번째가 뭐냐면 여기서 이 번을 마친 학생이 열다섯 명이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 번의 점수가 지금 몇 점이냐면 삼십 점이잖아. 그쵸? 그럼 삼십 점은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아이가 지금 열다섯 명이다 라는 말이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까지는 괜찮아.
그러니까 이 번이 맞을 수 있는 점수 삼십 점 맞을 수 있습니다. 오십 점도 맞을 수 있는데, 자, 이 오십 점에서는요. 일 번 한 명하고 이 번 한 명, 그러니까 일, 일 번 하나, 이 번 하나 각각을 맞췄을 때 오십 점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삼 번 하나만 맞춰도 오십 점이 될 수가 있어. 맞지? 그래서 이 오십 점이라는 점수에서 일 번과 이 번만 맞춘 인원을 내가 임의로 세모다라고 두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그렇다면 삼 번만 맞춘 학생은 십일에서 이따 요 세모를 갖다 빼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 번을 맞춘 학생이 삼십 점을 받는다라고 하는 건 이 번을 맞춘 학생이, 학생이 받을 수 있는 점수, 있는 점수. 한번 보자고요. 자, 삼십 점이니까 무조건 삼십 점 받을 수 있죠. 오십 점도 받을 수 있죠. 칠십 점 받을 수 있을까? 얘 안 돼요. 왜냐하면 일 번하고 이 번만 맞으면 오십 점이잖아. 이 번하고 삼 번이 맞으면 팔십 점이잖아. 그러니까 칠십 점은 이 번이 맞힐 수가 없는 점수야. 그럼 이 번은 팔십 점 맞힐 수 있겠죠. 이 번, 삼 번 맞추면 팔십 점 되니까. 백 점은 모두 다 맞추면 되니까. 그죠? 따라서 이 번을 맞춘 학생이 받을 수 있는 점수 같은 경우는 삼십 점, 오십 점, 팔십 점, 백 점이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럼 삼십 점이 몇 명이야? 지금 한 명이에요. 오십 점, 오십 점에서 우리가 일 번, 이 번 맞춘 인원을 세모라고 뒀었죠. 세모. 그리고 팔십 점 네 명이에요. 백 점 두 명이에요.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이 번을 맞출 수 있는 전체 학생이 지금 몇 명이라고 했어? 열다섯 명입니다. 이거라고요. 그럼 세모는 십오에서 칠을 빼주면 되는 거니까 여덟 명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말한 여덟 명이라고 하는 건 일 번과 이 번을 맞춘 학생이 여덟 명이다라는 소리고요. 그렇다면 삼 번만 맞춘 학생은 십일에서 팔을 빼준 세 명이에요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네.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이번 세 번째 문제에서 삼 번을 맞힌 학생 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삼 번을 맞출 때 나올 수 있는 점수를 한번 볼게요. 삼 번은 오십 점이야. 그쵸? 그래서 무조건 오십 점 하나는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오십 점과 일 번 이십 점, 그래서 칠십 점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과 삼 번을 맞췄을 때 팔십 점 나올 수가 있고요. 다 맞았을 때 백 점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삼 번만 맞춘 오십 점은 몇 명? 세 명. 칠십 점은 지금 몇 명? 네 명. 팔십 점 네 명. 백 점 두 명. 그래서 모두 다 더해주시게 된다면 삼 번을 맞춘 학생은 바로 열세 명이에요 라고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